안녕하세요. 중년다람쥐입니다. 네, 오늘 제가 뭘 갖고 왔냐면요. 그동안 영상을 많이 거의 못 올렸죠. 예, 나를 바빠가지고 영상을 제대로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컨텐츠는 막 계획을 하고 있는데 시간도 많이 이렇게 나지가 않고 일에 치여가지고 생업에 치여서 많이 못 올린 점 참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이제부터라도 좀 열심히 기획을 해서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거는요, 제가 겨울에 실내에서 활동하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내에서 좀 재밌게 놀 수 있는 장난감 하나를 샀는데 바로 에어소프트건입니다. 아카데미 과학에서 나온 에어소프트 권총 피스톨이죠. 이거를 사봤는데 문방구에서 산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도 이런 걸 팔았죠. 팔았는데 뭐 기억이 나는 게 콜트 45인가? 네, 예전에도 꽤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 5,000원 했을 것 같아요. 5,000원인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거를 만들어서 놀았던, 비비탄 넣고 이렇게 애들이랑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요즘은 좀 안전이 기준이 강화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좀 제약이 있어요. 총도 이렇게 실제 권총하고 이렇게 비슷하다 보니까 구분을 하기 위해서 총열 색깔을 이렇게 주황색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스티커를 부착하는 등 뭐 여러 가지 조치를 하고 있긴 합니다. 이거 딱 보면 그냥 장난감 권총이에요. 이번에 산 총은 MP40이라는 권총입니다. MP40. 되게 많이 들어본 권총 같은데, 그렇죠? 한번 이 MP40이 어떤 총인지 보면은, 자, MP40 이렇게 보면은 총 이 박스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간단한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 MP40 이 제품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있어요. 제조사가 뭐 스미스 앤 웨손, 개발연도 2005년, 장탄수 10발. 근데 이게 비비탄 기준이 아니고 실제 권총을 얘기하는 거였죠. 10발이 들어간다는 게, 권총 총탄이 10발이 들어가는 것 같고, 이게 뭐 9mm 권총인지 459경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공주님 픽업해야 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거, 예, 빨리 후다닥 찍고 가보겠습니다. 미국산입니다. 미국산 9mm 권총이라고 하네요. 9mm 권총. 권총 대부분 다 남자라면 쏠 줄 알 겁니다. 권총 여기 이제 탄알집 그 웜치가 있고, 이거 누르면은 탄알집이 빠지고 이 안에 이제 비비탄을 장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전하고 이렇게 이제, 예, 이게 이제 안전장치 같은데, 이 안전장치를 누르면 이게 격발이 되지 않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탄알집을 넣고 한 발씩 안 되죠? 안전장치 풀면 발사가 됩니다. 이게 뭐 최근에 그 아덱스 그 이제 성남 공항에서 아덱스 비행 에어쇼를 했는데, 거기 갔을 때도 여러 부스 중에서 공군인가? 뭐 이런 에어소프트건으로 이제 표적 맞추기 놀이를 또 이제 경험하게 하는 그런 부스가 있었습니다. 그 아내하고 같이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이것만 있으면 좀 위험하죠. 재미도 없고 아무데나 쏘면 또 이게 비비탄이 쬐끔해가지고 여기저기 또 굴러다닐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또 표적지를 샀어요. 짜잔! 뭐 이런 표적지인데 이게 전자 타겟이라는 겁니다. 전자 타겟. 이게 보면은 뭐 이게 배터리를 넣고 작동하는 건데, 여기에다가 이제 쏘는 거예요. 그 비비탄을, 그 총을 쏘면은 이 표적지가 젤로 돼 있어가지고 충격을 흡수하면서 비비탄이 이제 여기저기 튀기지 않고 이 아래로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요게 맞는 요 위치에 이제 센서가 있어가지고 이게 표적 점수를 이제 그 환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대결을 할 수 있는 거죠. 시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건전지를 넣고 이렇게 스위치를 on 하면 보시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만약에 10점 맞았다. 그러면 이렇게 10점이 표시가 되고, 5점이 네, 합산이네. 네, 제가 5점을 때렸죠. 그래서 15점이 됐어요. 아까 10점하고 5점하고 해서 3점, 18점 계속 합산이 돼서 나오는 거거든요. 토탈, 뭐 이게 토탈 버튼을 누르면 18점으로 이제 마감이 돼서 restart 하면 다시 처음부터 할 수 있는 뭐 이런 시스템이고요.
이런 식으로 결착을 해서, 이런 식으로 결착을 해서 여기다 쏘면은 탁 맞고 비비탄이 이 아래로 떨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단 한번 시험을 해볼 거예요. 재밌겠죠? 그리고 집에서 심심할 때, 아니면은 와이프랑 설거지 내기를 할 때, 그런 <laughs> 기타 등등의 내기를 할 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주의할 게 애들은 쓰면 안 됩니다. 여기 보면은 만 19세 미만은 사용할 수 없게 돼 있어요. 만 19세 미만. 아무래도 이거 총이고 아무 데나 쏘면은 다치겠죠. 그래서 안전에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애들, 딸이 있을 때는 사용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저 혼자 놀려고 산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심해 주시고, 만약에 구매하시더라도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도록 그렇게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외에도 제가 또 여러 가지 구매를 했는데, 액션 타겟이라는 것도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쏘면 이게 넘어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하는 건데, 요 타켓은 다 이제 당근으로 구매를 <laughs> 했습니다. 이거 많이 팔더라고요. 그냥 사면은 이것도 꽤 비싸요. 그냥 이런 거 사면은 거의 한 5만원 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돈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당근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 타켓을 넣고 혹시 또 튈 수가 있으니까 비비탄이 튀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그물망인데 좀 작아요. 작은데 어쨌든 요거를 이렇게 놓고 사격이 잘 되는지 한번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5발 정도 쏴볼게요. 지금 또 픽업하러 가야 되니까 이렇게 끝까지 제끼고 4발 들어갔네. 네, 4발 이렇게 쏴보겠습니다. 장전하고, 자, 그러면 장전이 된 상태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사격 해볼게요. 자, 10점을 겨냥하고 10점, 8점, 8점, 오, 잘 되는데요? 그 다음에 8점, 네, 5점. 아, 이거 0점이 아주 좋습니다. 뭐 조준하는 대로 다 들어가네요, 이거. 아, 네 발 쐈죠. 이렇게 해서 31점 토탈 점수가 나왔고, 이렇게 결산을 하고 다시 리스타트하면 다시 이렇게 준비가 되겠죠. 자, 이렇게 성인들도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장난감 하나를 이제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게 총이다 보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안전 부분에 대해서 잘 주의를 해주시고, 이런 타켓이나 그런 장치들도 사가지고 실내에서 같이 이렇게 가족들하고 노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갖고 아내와 좀 재미있는 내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